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4년도 제 300일째 되는 날입니다. 일요일이라서 늦게 동안 산책을 하고 있는데요. 아, 시골의 정겨운, 너무나 정겨운 감나무 두 그루, 황금 들판 추수 아직 하지 않은, 가을 들판과, 옥수수밭, 자, 이렇게 지금 펼쳐 있는데요. 노랗고 연두색하고 초록초록 하늘은 흐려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10월 27일, 10월 27일이 되겠습니다. 24년도로 말하면 300일째 되는 날에, 아침 풍경이 되겠습니다. 시골에, 농촌에 이렇게 보시면 정겨운 장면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고향, 여러분의 고향, 우리들의 마음의 고향. 안개가 자욱히 내렸습니다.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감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마을, 그 다음에 시골 고향집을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 동구밖에 심어져 있는 감나무. 아, 어떻습니까? 노래 중에도 동구밖 가수원길 그런 게 있잖아요. 동구밖 감나무, 옥수수밭, 꼴, 그 다음에 소 먹이는 소 먹이 꼴, 꼴풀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침 시간이라 지금 나무 떼는, 장작 떼는 냄새가 조금 거실리는 상태입니다. 예쁘죠? 동구밖에 두 감나무. 오늘의 가을 풍경 되겠습니다.